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, 제가 저번에 이거 소개했잖아요. 포도송이, 신기한 포도송이 장난감. 거기서 이렇게 딱 올렸어요. 신기한 포도송이 장난감 크 이렇게. 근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 동영상을 봐주시고요. 근데 제가 오늘은 좀 결정을 좀 잘 해가지고 오늘은 이 포도송이 장난감 실험 영상을 가져왔습니다. 이거 포도송이를 그물을 잘라가지고 터트려 볼 것입니다. 그냥 재미로 터트려 보도록 할 거니까요. 잘 봐주세요. 일단 준비물은 이거, 이거 포도송이 장난감, 그리고 가위와 이거 통입니다. 그냥 아무 통, 통 필요해요. 이거를 찢으면 뭐가 나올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너무 고민 많이 했는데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가위로 잘라주세요. 잘 안 잘리는데 그물이 좀 잘라주세요. 그래도 이렇게 자르시면 이렇게 탱탱볼이 나오네요. 탱탱볼이 그물이 완전 대박이에요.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 그물 있는 게 훨씬 신기한데, 신기하긴 한데, 그 뭐지? 신기하긴 한데요. 그거 뭐지? 아, 그물 뺀 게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더 뭔가 느낌도 좋고 탱탱볼 같고 그런 것 같아요. 보시면 이렇게 쭉쭉쭉쭉 늘어나는데 진짜 이게 완전 이렇게 탱탱볼 이렇게 됐는데 쭉쭉쭉쭉 늘어나요. 이렇게 이렇게도 안, 안 째져, 아니 안 끊어지고. 그래서 안에 뭐도 있나 한번 해볼게요. 안에 물은 안 들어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다 잘라볼게요. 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를 하고 왔습니다. <laughs> 그냥 하고 왔습니다. 일단 잘라보도록 할게요. 이걸 또 잘라주세요. 어? 어? 어, 잠시만요. 어? 어, 잠시만요, 잠시만요. 이거 뭐죠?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이거 액체 괴물이 나오는데요. 이거 뭐, 이거 젤리 괴물인 것 같은데. 이거 잠시만, 이거 젤리 괴물이에요. 이거 젤리 괴물이에요.
헐, 대박. 진짜 젤리가 나왔네. 진짜네. 대박인데. 이거 헐, 대박. 느낌 완전 좋은데. 이거 완전 액체괴물인데요. 오, 음, 좋아요. 음, 어디 보자. 이거 쪽 자르면 완전 이걸 대박. 더 잘라볼게요. 음, 이거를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액체괴물을 자르고, 아, 액체괴물 자르는 게 아니고 액체괴물 이렇게 해주고, 요거, 어? 완전 젤리예요, 젤리. 젤라틴 같은데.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, 그 뭐지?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만약에 처음 보셨다면 저는 이런 영상만 올리는 게 아니고 액괴 영상 올리거든요. 액괴 많이 만드시는 분들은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단지 더 뜯어볼게요. 뜯어볼게요. 헐, 완전 신기해요. 이렇게. 이게 젤리 괴물이 좋긴 좋은데 손에 들러붙어요. 들러붙습니다. 어, 이래, 이래, 이렇게 뭐 뭔지 모르겠는데 되드러납니다. 조금 시간 지나면 공으로 올라올걸요. 헐, 대박이죠. 이게 있었어요. 젤리, 자, 이거 실험 영상 젤리가 나왔습니다. 대박이죠. 젤리가 여기서 어떻게 나오죠? 이게 색깔도 다 젤리 덕분이죠. 그리고 오! 우와. 우와. 이게 훨씬 더 좋은데, 좋은데.
헛! 오, 귀여워요. 방울. 액체 괴물. 액체. 근데 이 수제 액체 괴물과는 달라요. 그냥 일반 액체 괴물도 아니고 그냥 젤리 괴물도 아닌 그냥 젤리 괴물 비슷한 그런 느낌입니다. 손에 막 묻, 완전 많이 묻어요. 이거 원래 많이 안 묻을 것 같은데 저만 묻는 건가요? 왠지 뭔가 제가, 제가 좀 운이 없거든요. 하하. 나는 이렇게 되었는데요. 꽉 차네요. 이거 대박. 이걸로 액체 괴물 만들어도 될 듯한데 잠시만요. 손을 씻고 왔는데요. 대박 좋아요. 손 씻고 오니까 안 묻네요. 완전 너무 갑자기 노뭇으로 변했어요. 막못이 아니고 노뭇. 완전 몰드도 진짜 잘 되고 이 랩은 어, 랩 돼요. 헐, 대박. 풍선, 바닥 풍선 바풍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바풍 안 될 것 같은데. 헐, 대박 돼요. 헐, 대박이에요. 되게 좋고 저 이거 포도송이 조금 더 살 수도 있거든요. 너무 좋아서. 어, 이거 한 박스 사고 싶은데 제 그냥 생각으로. 근데 샀으면 좋겠지만 한 박스는 무리일걸요. 하하. 되게 손에도 안 묻고 그냥 완전 젤리예요. 이 느낌도 너무 좋아해요. 저 이 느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다 좋아요, 그냥. 포도송이가 이랬다니 믿기지가 않네요. 헛! 완전 젤리 젤리. 젤리 젤리. 요거는 젤리 젤리. <laughs> 둘 다 젤리. 요거를 조금 떼서 안에 넣어보면 넣어줄까요? 넣어줄까요? 안 넣어. 아니, 그냥 안 넣을래요. 아, 완전 좋은데. 너무너무, 어? 묻었어요. 묻었어요. 살짝 묻었어. 제가, 아, 진짜 내가 에버랜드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.
아, 수학여행도 아, 어 대박. 바풍 진짜 잘 돼요. 거의 풍선이 안 터지는 수준인데 보시면 이렇게 만들면 너무 신기해요, 진짜. 흐르게 보시면 흐르기 거의 그냥 액체괴물, 시중에 파는 액체괴물 같아요. 이, 이 액체괴물 팔면 잘 팔릴 것 같은데. 그거 뭐냐. 뜯는 맛이 있네요. 한번 샀으면, 많이 샀으면 한번 재미로 뜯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재밌, 재밌네요. 너무 재밌어요. 제가 조금 잡담을 많이 해서 벌써 십 분이 지났는데요. 잡담, 이, 이대로가 실험 끝인데 잡담을 계속하는 걸 제가 좀 좋아해서 죄송한데, 그거 만약에 잡담 같은 거 좀 싫어하시는 분이시면 잡담 제가 만약에 댓글에 잡담 너무 많다고 하시면 어, 그, 또 달아, 보통 그런 댓글 저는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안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제가 그 물을 넣어볼게요. 물을 넣어서 액체 괴물, 물액 같은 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어머. 카톡이 계속 오네요. 죄송합니다. 계속 섞어주시면 이거 물액 같은 게 돼요. 보시면 우와, 신기해. 대박. 쿠 헉헉헉헉 대박 대박 헉헉. 진짜 충격과 공포예요. 대박 좋아요. 아, 진짜 포도송이 너무 처음에 샀을 때 너무 신기해가지고 너무 다른 애들이 갖고 놀길래 너무 신기해서 샀는데 그 뜯는 것까지 <laughs> 진짜 좋네요.
저 진짜 젤리 괴물과 같아요. 그냥 느낌, 느낌도 일반 굳은 젤, 만약에 젤리 괴물 샀는데 굳었다 그러면 그 굳은 젤리 괴물보다 훨씬 좋아요. 이거 색깔마다 다 다르잖아요. 이거는 그냥 색깔이 없는데, 그러니까 색깔 만약에 뜯으실 분들은 색깔 예쁜 거 고르세요. 저는 안 뜯을 거라고 딱 하고 샀는데 그냥 뜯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하다가. 에버랜드 가니까 내일 모레 에버랜드 가니까 그 뭐지? 친구랑 못 놀아요. 그래서 에버랜드 때문에. 그래서 어쩔 수 없이, 어쩔 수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친구랑 못 놀아요. 친한 친구가 있는데 슬프네요. 한때는 슬프고 한때는 좋고. 왜냐면 에버랜드를 가니깐 오랜만에. 그러니까 한 일 년에 에버랜드 두 번 정도 가는 것 같아요. 가는 것 같아요가 아니고 이번에, 이번 이천십육 년에. 이렇게 너무 시간 많이 안 끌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은 결과는 젤리괴물이 나왔는데요. 어머머머. 이거 포도송이, 신기한 포도송이 장난감 뜯어봤는데 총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잠시만요. 해부 모습입니다. 해부 모습. 해부 모습 보면 일단 첫 번째 그물, 그물, 그 다음엔 그 젤라틴, 젤라틴, 그 젤라틴 공 같은 거. 그 다음에 세 번째 젤리 괴물. 아, 액체 괴물 만들, 이걸로 액체 괴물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. 물에 깨 전자레인지 돌려가지고. 한번 나중에 시간 되면 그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못 올릴 거예요. 근데 이번 주에 영상 못 올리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왜냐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서울 가니까 영상을 못 올리는데 영상 올릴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서울에서 사촌동생과 액체괴물 만들기 해볼 수도 있거든요. 제가 된다면 할 거예요. 근데 사촌동생이 찍는 거, 아 근데 사촌동생이 찍어도 상관이 없잖아요. <laughs> 일단은 그러면 이번 이렇게 해보 영상 <laughs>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, 달아주세요. 안녕.